충남 서산시 팔봉산 아래 양길 주차장. 주차장을 나와 왼쪽에 등산로 입구로 가는 길이 있습니다. 팔봉산은 8개의 봉우리로 이루어져 있는데 주봉은 높이 361m의 삼봉입니다. 임도를 만나면 이정목 왼편 뒤쪽 길로 진행합니다. 조금만 오르면 1봉과 2봉 갈림길이 나옵니다. 100m 거리에 있는 1봉에 갔다가 돌아오겠습니다. 1봉은 등산로 초입에 있어 그다지 높지 않습니다. 여기가 1봉입니다. 1봉 뒤로 태안 방면 서해바다가 보입니다. 앞에는 2봉과 3봉이 버티고 서 있습니다. 2봉으로 향합니다. 2봉으로 가는 길이 무척 가파릅니다. 1봉에서 시작하여 8봉까지 모두 돌아오는 코스는 약 6.5km, 3시간 반 정도 걸립니다. 방금 지나온 1봉과 서해의 모습입니다. 2봉은 좀 더 올라가야 합니다. 2봉에 도착했습니다. 팔봉산은 그닥 높지 않은 산이지만 곳곳이 기암괴석들로 가득합니다. 유명한 코끼리 바위입니다. 2봉 표지석은 바위 사이에 숨어 있습니다. 2봉을 지나 팔봉산의 정상인 3봉으로 향합니다.
팔봉까지 갔다가 어송 주차장 방면으로 내려가 임도와 만난 후 양길 주차장으로 원점 회귀하는 사람들도 있으나 사봉까지 가서 3봉과 4봉 사이 하산로를 이용하여 양길 주차장으로 원점 회귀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오늘 산행은 3봉과 4봉 사이에 있는 하산로를 이용하여 원점 회귀할 예정입니다. 3봉으로 오르는 구간이 무척 재미있습니다. 3봉에 도착하기 전 용굴이라는 바위굴이 있습니다. 몸집이 큰 사람은 빠져나가기가 좀 불편하죠. 용굴을 우회하는 계단로가 있으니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 다리를 건너기 전에 왼편으로 올라가면 용굴에서 빠져나오는 출구가 있습니다. 서산시 방면의 모습입니다. 바로 옆이 삼봉 정상입니다. 정상은 오른쪽 바위를 타고 넘어가도 되고 아래로 내려갔다가 올라가도 됩니다. 삼봉과 사봉 사이로 내려갑니다. 삼봉에 오릅니다. 삼봉 정상 표지석은 오른쪽 바위 아래에 있습니다.
사봉은 3봉 맞은편에 있습니다. 3봉에서 내려가 4봉으로 향합니다. 왼쪽이 조금 있다가 하산할 길입니다. 사봉에 도착했습니다. 방금 내려온 3봉 정상의 모습입니다. 5봉으로 가는 길입니다. 그러나 5봉으로 가지 않고 하산할 예정입니다. 5, 6, 7, 8봉은 전망이 가려져 볼 것이 거의 없기 때문이죠. 하산하다 보면 마을 사람들이 기우제를 지냈던 터와 운암사 터를 지납니다. 1봉과 2봉 갈림길로 돌아왔습니다. 4봉까지만 갔다가 돌아오면 약 4.5km, 2시간 반이면 산행을 마칠 수 있습니다.